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방송 뉴스통신사 일월 이십구일 화요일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유한국당 도봉구 을 김선동 의원이 도봉구민회관에서 지역발전을 위한 날카로운 비판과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이천십구 년 의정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. 김선동 의원은 도봉산 프로젝트 연구 용역을 완료했고 이천십팔 년 유월 산악안전교육원에 총 사업비 사백팔십억을 확보해 도봉동 화학부대 둔지에 연수형 공공기관을 유치하기로 했다며 최소 일만 명 이상 교육생이 도봉구를 방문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. 김 의원은 도봉이동 주민센터 문화체육시설은 물론 가장 어려운 현장에 자신이 항상 함께 있었다며 화재 현장마다 달려가 사고 수습과 주민 보호에 앞장섰다고 말했습니다. 김 의원은 또 성대 야구장 부지 복합개발 또한 시동을 걸고 챙겨왔다며 이제 마무리 수순에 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날 의정보고회에서 김선동 의원은 한밤중에 발생한 수해 현장에도 자신이 있었다고 말하며 한신아파트 내 신한은행 출장소 또한 존치시켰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날 의정보고회에는 천여 명의 도봉구민이 참석했으며 김선동 의원은 구민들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.